다시 이제 마홍 씨, 그 다음에 이제 케이틀린과 같이 미얀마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내내, 마홍 씨? 네, 감사합니다. 마홍 씨, 작년 내내 비가 오는 날, 또 눈이 오는 날, 그리고 햇빛이 너무 뜨겁고 했던 그 여름에도 유스퀘어 터미널 광장에서 또 5.18 민주광장에서 그 미얀마 민주화운동을 지지하고 관심을 촉구하는 그런 집회에 끊임없이 이렇게 참석했던 걸로 저도 지켜봤고 했는데요. 날씨가 춥고 더우면은 그 몇 시간 동안 계속 이렇게 시위하고 하는 게 정말 힘들지 않습니까? 힘들지 않으셨어요?
네,
So, English question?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너무 추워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그 힘든 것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 조국에 있는 친구들이 자다가 도망가고 밥 먹다가 도망가고 산속에서 밥도 못 먹고 잠도 잘 못 자서 제가 제 힘든 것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중간에 그 밴드가 잘못 들어가지고 그 조정하는 바람에 조금 약간 막혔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잠시만요. 또 제가 듣기로 지지난주부터 다시 그 유스퀘어 터미널에서 하는 집회는 시작을 한 걸로 제가 들었거든요. 그 시작했나요, 다시?
아, 네. 지금 시작한 지 한 달 되었습니다.
네, 한 달 됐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많이 모르고, 날씨가 추워서 많이 못 옵니다.
네네. 네네.
그런데 저한테 오이파가 너무 도와주고, 알려줘서 지금 점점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네. 네. 그 지난주 토요일, 일요일이죠. 네, 매주 일요일. 네, 매주 일요일 하는 터미널 집회에 저도 이제 이 공연 준비 때문에 이제 가보지는 못했고, 방송을 제가 봤어요. 근데 샤샤 씨도 그렇고 마웅 씨도 그렇고 진짜 바들바들 막 떨면서 그날 날씨가 굉장히 추웠거든요. 근데 바들바들 떨면서 하는 모습 보고 너무 마음도 짠하기도 했고 또 같이 있지 못해서 좀 미안하기도 했고 그랬습니다. 또 밴드조 준비가 끝나서 또 공연을 보고 또 우리 마웅 씨와 함께 미얀마 상황 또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산도 달 밝은 밤에 큰 칼 옆에 차고 수루에 홀로 앉아 깊은 시름하는 차에 어디선가 일성오가는 남의 애를 끓는구나. 나란 말싸움이 둥글게 달아
문자를 서로 사마띠 아니할세.
이런 전차로 어린 백성이
니르고저 홀빼이셔도
마참내 제 뜻을 능히 펴지 못할 놈이 아니라 새로 28자를 맹간하니
내일을 어여삐 여겨 사람마다 수빈이 껴 날로 숨에
편안케 하고자 할 따름이니라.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만드셔 내가 지금 이렇게 노래하고 있구나. 이순신 장군님이 나라를 지키셔 내가 지금 이렇게 편히 살고 있구나.
한산도 달 밝은 밤에
한산도 달 밝은 밤에
큰 칼 옆에 자고 수루에 홀로 앉아
큰 칼 옆에 차고 수루에 홀로 앉아 깊은 시름하는 차에 어디선가 일성호가는
깊은 시름하는 자에 어디선가 일성오가는 남의 애를 끌는구나.
남의 애를 끓는구나.
나란 말씀이 튕기게 따라
문자와를 서로 사맛디 아니할세.
이런 전자로 어린 백성이
니르고저 홀빼이셔도
마참내 제 뜻을 능히 펴지 못할 놈이 아니라 새로 28자를 맹가노니
내일을 어여삐 여겨 사람마다 수민이겨 날로 숨에
편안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니라.
편안케 하고자 홀따름이니라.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만드셔 내가 지금 이렇게 노래하고 있구나. 이순신 장군님이 나라를 지키셔 내가 지금 이렇게 편히 살고 있구나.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만드셔 내가 지금 이렇게 노래하고 있구나. 이순신 장군님이 나라를 지키셔 내가 지금 이렇게 편히 살고 있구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밴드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글쎄요, 오늘 우리 미얀마를 위해서 뭔가 좀 돕자고 이렇게 모인 것 같아요. 첫 곡은 우리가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노래 제목을 한번 붙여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어디든 좀 아름답게 이렇게 살아서 500년, 600년쯤 뒤에 누군가가 이렇게 노래를 불러줄 수 있는 사람으로 살면 지금 같은 뭐 이런 일들은 안 일어나겠죠. 미얀마도 그렇고 지금 러시아도 그렇고 지금 이런 문명시대에 전쟁을 일으키거나 어떤 군부가 국민들을 막 좀 괴롭히고 이런다는 것이 말이 안 되는 일들이 아무렇지 않게 벌어지는 것이 참 어처구니가 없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마음들을 좀 많이 모으셔서 지금 이거 후원 계좌로 받는 건가요? 예, 후원 계좌로 돈을 막 보내시면 된다 그럽니다. 예. 다음 곡은 글쎄요, 예전에 이제 노자님은 나라에 충성할 필요도 없고 부모님한테 효도도 할 필요가 없는 그런 세상을 말씀하셨거든요. 처음부터 뭔가 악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그냥 얼마나 평화로운 세상이 되겠나 뭐 그런 뜻으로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다음 노래도 우리가 할 노래도 그런 느낌의 곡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이 세상 그 어느 나라에도 애국의 족자가 없다면 세상은 평화로울 것이다.
젊은이들은 나라를 위해 동족을 위해 총을 메고 전쟁터로 가지 않을 테고 대포도 안 만들 테고 탱크도 안 만들 테고 핵무기도 안 만들 테고 국방의 한 것도 군대 훈련소 같은 데도 없을 테고, 그래서 어머니들은 자식을 전쟁으로 잃지 않아도 될 테고. 젊은이들은 꽃을 사랑하고 연인을 사랑하고 자연을 사랑하고 무지개를 사랑하고, 이 세상 모든 젊은이들이 결코 애국자가 안 되면 더 많은 것을 아끼고 사랑하며 살 것이고, 세상은 아름답고 따사로워질 것이다.
젊은이들은 꽃을 사랑하고 연인을 사랑하고 자연을 사랑하고 무지개를 사랑하고
이 세상 모든 젊은이들이 결코 애국자가 안 되면 더 많은 것을 아끼고 사랑하며 살 것이고, 세상은 아름답고 따사로워질 것이다. 이 세상 그 어느 나라에도 애국 애족자가 없다면 세상은 평화로울 것이다. 고맙습니다.
뭔가 평화로운 그런 미얀마에도 빨리 평화가 찾아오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김영미 양이 응원 춤을 하나 준비했는데 크게 볼 건 없어요. 그냥 뭔가를 기대하시거나 그럴 필요는 없어요. 뭐 별거 없기 때문에 그냥 서로 힘을 내보자 하는 의미로 하는 거니까, 예, 부채 폈을 때 그냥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왔네 왔네 봄이 왔네, 이 강산에 봄이 왔네. 왔네 왔네 봄이 왔네, 이 강산에 봄이 왔네.
얼쑤 꽃술 파도 타기.
업자 업자 갈아엎자, 차가운 땅 갈아엎자. 업자 업자 갈아엎자, 서러운 땅 갈아엎자. 왔네 왔네 봄이 왔네, 이 강산에 봄이 왔네. 왔네 왔네 봄이 왔네, 이 강산에 봄이 왔네. 업자 업자 갈아엎자, 차가운 땅 갈아엎자. 업자 업자 갈아엎자, 서러운 땅 갈아엎자. 왔네 왔네 봄이 왔네, 이 강산에 봄이 왔네. 왔네 왔네 봄이 왔네, 이 강산에 봄이 왔네. 고맙습니다.
뭐 굳이 설명을 안 해도 전 세계에 빨리 봄이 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불러봤습니다. 이제 마지막 곡 하죠. 지금 뭐 방송들 보고 계신가요? 대답을 할 수가 없죠. 예. 근데 오늘 유일한 목표는 돈을 많이 걷는 거라 그럽니다. 그래서 계좌번호로 많이들 이렇게 송금하시면 우리가 큰 뭔가 도움은 못 되더라도 마음은 우리가 같이 함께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좀 많이들 도와주십시오. 참 인생 아무것도 없는데 뭔가 이렇게 그 문제들이 많아요. 아무튼 건강하시고 행복하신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인생 그거 참 별것도 없는데 좀 즐거우면 안 될까? 좀 행복하면 안 될까? 인생 그거 참 별것도 아닌데 좀 함께 가면 안 될까? 좀 함께 살면 안 될까? 인생 그거 참 별것도 없는데 좀 사랑 주면 안 될까? 좀 사랑하면 안 될까? 아무 걱정 없이 하루를 시작하는 아이처럼 푸르른 꿈을 꾸며 노래하고 싶어. 인생 그거 참 별것도 없는데 좀 즐거우면 안 될까? 좀 행복하면 안 될까? 인생 그거 참 별것도 아닌데 좀 함께 가면 안 될까? 좀 함께 살면 안 될까? 아무 걱정 없는 당신의 커다란 웃음처럼 즐거운 꿈을 꾸며 사랑하고 싶어. 인생 그거 참 별것도 없는데 좀 사랑 주면 안 될까? 좀 사랑하면 안 될까? 인생 그거 참 별것도 없는데 좀 즐거우면 안 될까? 좀 행복하면 안 될까? 인생 그거 참 별것도 없는데 좀 즐거우면 안 될까? 좀 행복하면 안 될까? 고맙습니다.
네, 밴드 조 감사합니다.
Thank you, Band JOE.